이번 영상에서는 현대차 주식의 최근 이슈들과 향후 주가 전망에 대해 집중적으로 이야기해보겠습니다. 가장 먼저 주목할 부분은 현대차의 전기차 전환 전략 가속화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말부터 현대차는 차세대 전기차 플랫폼인 이엠이에스를 기반으로 한 양산 체제를 본격화하고 있고, 특히 이천이십육 년부터는 해당 플랫폼 기반 모델들이 글로벌 시장에서 본격적으로 판매될 예정입니다. 이는 단순한 차량 모델 출시 수준을 넘어서 현대차 전체 valuation을 재평가할 수 있는 전환점이 될 수 있죠. 이와 함께 북미 전기차 시장 내 입지 확대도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아이알에이법 이슈 이후 국내 완성차 기업 중에서는 현대차 그룹이 가장 빠르게 미국 내 현지 생산 기반을 갖추고 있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특히 조지아 공장 가동 일정이 본격화되면서 세제 혜택 수혜 기대감도 커지고 있는데요. 이는 향후 영업이익과 수출 확대 측면에서 매우 긍정적인 시그널입니다. 이와 같은 전략 변화는 실제 투자에서도 가시적인 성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최근 현대차가 엘지에너지솔루션과 손잡고 일조 오천억 원 규모의 배터리셀 합작법인 투자에 나섰고, 이는 장기적으로 전기차 원가 경쟁력을 확보하는 데 매우 중요한 결정입니다. 시장에서는 이 같은 행보를 패시브에서 액티브로의 전환으로 해석하며 향후 수년간 현대차의 펀더멘탈에 긍정적 영향을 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또 하나의 핵심 이슈는 글로벌 공급망 정상화입니다. 과거엔 반도체 공급난, 해상물류 병목 현상 등으로 완성차 업체들의 납기 지연 이슈가 많았지만 최근엔 상당 부분 해소되며 생산성과 매출 안정성이 크게 개선되었죠. 현대차 역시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부터 공장 가동률이 정상화되고 글로벌 재고 회전율도 개선되면서 전체 실적 안정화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중동과 동남아 시장 공략도 강화되고 있습니다. 사우디 아람코, 유에이이, 인도네시아 등 신흥국 대상 에스유브이 수출 물량이 증가하고 있고, 이는 전기차 시장 외에 또 다른 성장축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즉, 전기차 전환만이 아닌 내연기관과 하이브리드, 에스유브이까지 균형 잡힌 포트폴리오 전략이 가시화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최근 또 하나 주목할 이슈는 현대차의 자율주행 및 로보틱스 투자 확대입니다. 보스턴 다이내믹스 인수 이후 자율주행차 상용화를 위한 기술 테스트가 가속화되고 있고, 이에 따라 향후 미래차 테마의 핵심 수혜주로서의 입지도 부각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육 년은 단순히 판매량 중심의 자동차 기업이 아닌 모빌리티 테크 기업으로의 전환을 평가받는 원년이 될 가능성이 높다는 의견도 나오고 있습니다. 실제 기관 수급 동향을 봐도 장기 투자 관점에서 현대차에 대한 비중 확대가 지속되고 있으며, 이는 일정 기간의 조정 이후에도 중장기 우상향 전망에 힘을 실어주는 요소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향후 주가 흐름에 있어 중요한 변수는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아이알에이 관련 법안 세부 지침 변경 여부. 둘째, 글로벌 전기차 수요 둔화 여부. 셋째, 원자재 가격 및 환율 변화에 따른 수익성 변동성입니다. 하지만 이 모든 리스크를 종합해 보더라도 현대차는 리스크보다 기회가 더 큰 기업으로 평가받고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valuation re-rating 구간에서의 투자 전략은 단기보다 중기 장기적인 시각이 필요한 타이밍입니다.
단기 매매 관점에서 보시더라도 최근 이슈는 단기 테마성 호재보다는 실질적 펀더멘탈 개선에 가까운 이슈들이기 때문에 오히려 일시적 조정은 기회로 볼 수 있는 여지가 더 큽니다. 마무리하겠습니다. 현대차는 지금 단순한 자동차 제조사가 아닌 전기차, 자율주행과 로보틱스, 글로벌 플랫폼 기업으로 전환 중인 혁신 기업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변화는 실적과 주가 모두에서 단계적 상승 모멘텀으로 이어지고 있는 중입니다. 앞으로 있을 실적 발표, 중장기 전략 발표 일정도 투자자 관점에서 반드시 체크해야 할 포인트입니다. 변화는 이미 시작되었고 시장은 이를 차근차근 주가에 반영해 나가고 있습니다. 보다 디테일한 투자 전략이 필요하신 분들은 영일영 이칠공일 육육일일로 문자 문의 바랍니다. 영상 마무리하기 전에 중요한 말씀 하나 드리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반드시 끝까지 집중해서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왜냐하면 이 화면, 이 이미지 하나로 여러분 계좌 흐름이 진짜 달라질 수 있기 때문이에요. 지금 보이시죠? 여기 있는 이 이미지 제가 직접 만들었습니다. 이건 단순한 홍보물이 아니라 제가 실제로 운영하고 있는 급등주 전략 시스템, 그리고 그 핵심 내용을 담은 진짜 실전 정보예요. 자, 먼저 이 번호부터 보세요. 공일공 이칠공일 육육일일 이 번호가 뭐냐? 바로 여러분이 오늘 이 영상을 보고 저한테 직접 오늘 급등할 종목을 문자로 받아볼 수 있는 연락처입니다. 지금 이 번호에 기회라고 문자만 보내시면 제가 오늘 장 공략용으로 선별한 단 한 종목, 그리고 그 종목의 진입가, 목표가, 손절가, 매수 타이밍, 전략 포인트까지 전부 문자로 보내드립니다. 이걸 왜 무료로 드리냐고요? 저는 이 유튜브 채널을 통해 단순히 정보만 전달하는 게 아니라 진짜 수익을 경험하게 해드리는 채널을 만들고 싶었어요. 그래서 이 문자 시스템을 만든 거고 지금 이 영상 통해서 여러분께도 그걸 공개하는 겁니다. 자, 이미지 다시 보세요. 여기 아주 크게 쓰여 있죠? 오늘의 급등주 단 한 종목. 이거 정말 중요합니다. 왜 단 한 종목이라고 했는지 아세요? 요즘 시황 어지럽고 올라가는 종목보다 빠지는 종목이 더 많습니다. 이런 장에서는 아무거나 매매하면 바로 손실이에요. 그래서 제가 매일 아침마다 수급, 거래량, 차트 흐름, 세력, 매집, 패턴까지 분석해서 딱 하나, 정말 급등 가능성이 높은 종목 하나만 추립니다. 그리고 이건 진짜 제가 직접 하는 겁니다. 그냥 팀원이 대충 뽑아서 던지는 그런 구조 아닙니다. 이름 걸고 운영하는 채널인데 그럴 수 없죠. 제가 전날 밤부터 새벽까지 종목 리스트 쭉 정리하고 장 시작 전까지 최종 한 개 확정해서 문자 보냅니다. 즉, 오늘 하루 안에 수익을 낼 수 있는 당일 공략용 단타 종목을 제공하는 시스템이에요. 그리고 보세요. 여기 밑에 실시간 대응 플러스 단기 매매 전략 무료 제공, 이 문구에도 밑줄 한번 그을게요. 이게 단순한 문자 추천이 아닙니다. 제가 드리는 정보는 종목명만 보내고 끝나는 게 아니라 지금 얼마에 진입하세요? 매도는 몇 원 이상에서 분할 진행하세요? 손절은 여기 잡고 흐름 빠르면 이 차 매수도 가능합니다. 이렇게 전략이 딱딱 정리돼서 옵니다. 그리고 중요한 게 뭔지 아세요?
요즘 같은 장에서 진짜 무서운 게 뭐냐면 갑자기 급등 나왔다가 바로 음봉 꼬꾸라지는 종목들. 이런 거 들어갔다가 고점 물리면 진짜 힘들어요. 그래서 저는 그날 안에 승부 볼 수 있는 종목, 특히 장중 수급이 확실히 들어오는 타이밍을 중시합니다. 그래서 여기 적힌 장중 급등 타점 실시간 발송, 이 문구가 핵심이에요. 제가 문자로 한번 보내고 끝나는 게 아니고요. 장중에 흐름 달라지거나 기회가 잡히면 다시 실시간 문자 발송합니다. 예를 들면 지금 이 차 매수 가능합니다. 익절 준비하세요. 혹은 비중 축소 추천드립니다. 이런 멘트를 중간중간 보내드려요. 그게 가능하냐고요? 가능하니까 제가 이 시스템을 유지하는 거고 이미 저랑 같이 해보신 분들은 매일 문자 기다리고 계십니다. 이 화면 오른쪽 보이시죠? 이건 실제로 문자 받으신 분들 후기예요. 저는 회원님들한테도 말씀드려요. 무조건 수익을 장담하지 않습니다. 다만 확률적으로 유리한 구간만 콕 집어서 드립니다. 그 결과 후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하루 만에 목표가 도달했다. 문자 받고 바로 수익 확정했다. 진입 타이밍이 완벽했다. 이런 피드백이 쏟아지고 있어요. 그리고 제가 제일 신경 쓰는 게 이거예요. 여기 보세요. 세력 매집 포착, 오늘 공개. 제가 아무 종목이나 보내드리는 거 아니고요. 세력 매집 끝나고 이제 막 올라가려는 종목 혹은 눌림 조정 마치고 시동 걸려는 시점만 고릅니다. 이걸 포착하기 위해서 저는 매일 이백 개가 넘는 종목을 스크리닝하고 기관, 외국인 수급, 뉴스, 수급 패턴, 호가창 움직임까지 전부 분석해요. 그래서 이거 하나 보내드리기까지 정말 많은 시간을 씁니다. 자, 여기 또 보세요. 외국인 기관 매집 종목 실시간 추적. 이게 요즘 시장에서 진짜 중요해요. 주가란 게 결국 누가 사느냐에 따라 방향이 정해지잖아요. 근데 기관, 외국인 수급이 잡히기 시작하는 초입 구간, 그 시점을 잡아내서 바로 문자로 보내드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건 단순한 단타 추천 시스템이 아니에요. 이건 정확한 분석, 실시간 대응, 매매 전략 패키지 시스템입니다. 그리고 여러분은 지금 이 영상을 통해서 그 시스템을 아무 조건 없이 무료로 체험하실 수 있는 기회를 마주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 여기 보이시는 이 번호 공일공 이칠공일 육육일일 이 번호로 기회라고 문자 보내시면 오늘 하루 안에 수익을 노릴 수 있는 단 한 종목, 그리고 그에 따른 실전 매매 전략까지 전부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가입비? 없습니다. 상담 전화? 안 드립니다. 리딩방 유도? 절대 없어요. 그냥 문자 한 통으로 오늘 종목 받아보고 직접 본인 계좌에서 수익 확인하시는 겁니다. 혹시 이런 생각 드실 수도 있어요. 괜히 문자 보내서 광고만 받는 거라고 하냐. 저도 그런 시스템 안 좋게 봅니다. 그래서 아예 그런 거 없게 만들었어요. 광고 한 통도 안 갑니다. 종목 하나, 전략 하나. 그게 다예요. 자, 정리하겠습니다. 이 영상 보신 분들 중에 정말 한 번쯤 내 계좌 흐름을 바꾸고 싶다. 누구한테 의존하지 않고 제대로 된 전략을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 영상이 기회입니다.
문자 하나면 시작할 수 있어요. 소액으로 해보셔도 됩니다. 직접 체험해보시면 왜 제가 이 시스템을 운영하고 있는지, 왜 많은 분들이 단 하루만 받아봤는데 달라졌다고 말하는지 그 이유를 알게 되실 겁니다. 선택은 여러분 몫입니다. 영상 끄고 그냥 넘기셔도 됩니다. 하지만 지금 이 타이밍에 문자 한 통 보내는 그 선택이 다음 주 다음 달 여러분의 수익 흐름을 완전히 바꿔놓을 수도 있습니다. 저는 내일도 모레도 이 시스템 그대로 운영하면서 당일 승부 가능한 급등주 한 종목 계속 보내드릴 겁니다. 오늘 여러분도 함께 하시죠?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